우리의 친구 재호씨는 솔리드웍스를 사용하는 대기업에 무사히 취직하게 되고 신입사원이 되어 열심히 회사 생활을 하게 되는데,
재호씨, 재호씨!
네, 선배님.
아니, 몇 번을 불러야 대답을 해.
아, 제, 죄송합니다.
아, 됐고, 저번 주에 설계 완료한 도면 메일로 보내줘.
네? 저 오늘 출근했는데요.
재호씨!
네, 선배님.
내가 오전에 만든 설계 파일 어디다 옮겨놨어?
네? 과장님이 저장한 위치를 제가 어떻게 알까요?
신입!
네!
지난번 프로젝트에 썼던 브라켓 홀 세 개짜리 있잖아. 그거 한 번만 좀 찾아볼래?
브라켓 홀 세 개요?
재호씨!
네!
메일 보냈어?
아, 바로 보내겠습니다.
신입!
네!
내가 시킨 거 했어?
아직 못 찾았습니다.
야, 됐고 그럼 메일로 도면 보내줄 테니까 새로 만들어.
알겠습니다.
내가 오전에 말한 설계 파일 찾았어?
재호씨가 다니던 회사에 드디어 디디엠 솔루션을 도입하게 되고 퇴사를 결심했던 재호씨는 다시 마음을 잡고 열심히 회사 생활을 결심하게 되는데.
재호씨! 재호씨!
네, 선배님.
저번 주에 설계 완료한 도면 메일로 보내줘.
아, 네. 메일 보내드렸습니다.
재호씨!
네, 선배님.
내가 오전에 만든 설계 파일 어디다 옮겨놨어?
아, 네. 과장님 계정으로 오전에 만든 설계 파일 찾아보니 서버 A 위치에 있습니다.
신입!
네.
지난번 프로젝트에 썼던 브라켓 홀 세 개짜리 있잖아. 그거 한 번만 좀 찾아볼래?
아, 네. 여기 있습니다.